감독님이 모자를 벗으래요.
네.
얼굴에 그림자 진다고 벗으라면 벗겠어요.
아, 이게 무슨, 아니, 아니, <laughs> 아니에요.
<laughs> 일상, 일상생활 안 되겠는데. 안녕하세요, 도사마의 밥상 도사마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 조텍 코리아 마케팅팀의 조텍 랭미입니다.
스웩. 지난번에는 볶음밥을 이제 단품으로 먹어봤는데 요즘 뜨는 게 좀 레시피, 막 PC방 레시피, 뭐 무슨 레시피, 뭐 라면 레시피 많, 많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
불닭볶음면이 좀 맵다고 해서 치즈 스틱이나 치즈류의 음식을 섞어서 중화시켜서 좀 더 맛있고 치즈 향까지 먹는 그런 레시피가 있어서 불닭볶음면, 콕콕콕 치즈볶이 믹스해서 먹을 건데 두 개 많이 드셔보셨죠?
음. 네. 각각은 많이 먹어봤는데 솔직히 섞어 먹는 건 처음이에요.
어, 섞어 먹는, 어, 저 집이 또 서울이 아니지.
네. <laughs> 아니, 섞어 먹, 섞어 먹는 건 처음입니다.
<laughs> 섞어 먹는 네, 둘을 한번 섞어 먹어보고요.
네.
오뚜기 스파게티와 볶음 간짬뽕입니다. 해물 아라비아타 파스타류 이거 했는데 자신 없어요.
네.
세계 최초 시도되는.
네, 도사마 레시피.
<laughs>
<laughs> 아.
자, 어, 일단은 네, 불닭볶음면하고 콕콕콕 치즈볶이가 왔습니다.
음.
와, 치, 치즈 오늘, 오늘 세수하세요.
어, 냄새. 스멜이. 아, 아, 꾸리꾸리한.
<laughs> 머리 안 감은. 와, 이 치즈 냄새가 굉장히 강렬합니다. 조리를 해볼 텐데 일단 후레이크.
어, 후레이크 마지막에 넣는 거 아니에요?
그래요? 그냥 넣어요. 어차피 섞을 거니까.
<laughs> 사랑하는 불닭. 아, 근데 <laughs>
와, 보기만 해도 맵다. <laughs> 일단 섞을게요. 두 개 섞어서 다시 섞을 겁니다.
네.
솔직히 분말보다 액상이 더 비비기는 쉬울 것 같아요.
그쵸.
아이, 분말 이거.
저거 떡져가지고 되게.
어, 전문적으로 떡지다.
네? <laughs> 아니요. 이게 뭉쳐서 뭉탱이가 지기 때문에.
네. 아, 몽탱이.
네. <laughs> 크로스.
치즈랑 불닭입니다. 짠.
네, 짠.
짠.
짠. 오, 양이 확 늘었어요.
와, 냄새가 불닭볶음면 <laughs> 치즈 냄새가 같이 나니까 음, 면도 좀 다른 것 같아요, 그죠?
<laughs> 이게 색이. <laughs> 음, 굉장히 신기한. 네, 면이 좀 다르네요.
근데 대충 됐고, 어, 떡지기 전에 빨리 먹어보세요.
네. 원래, 원래 이렇게 먹는 거죠.
네, 그냥 반띵 반띵.
세상에. <laughs> 빨리 빨리 이게 더 불기 전에 짠.
자, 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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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맛있어요.
치즈향, 치즈향이 나요?
맛있어요.
이거요?
맨날 맛있대. 들어가자마자 치즈향이 확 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불닭의 그 짭조름한 맛과 함께 확 오면 뒤에 이제 치즈 옵니다. 음, 좀 맛있어요.
괜찮네.
맛있어요.
그래도 맵긴 맵는데 불닭의 매운맛은 뒤에 와요.
네, 훅 와요 뒤에. 네.
확실히 뒤에 와요.
음.
아.
<laughs> 입에 넣었을 때 그 첫 느낌이 참 좋아요.
첫 느낌은 되게 부드럽고 진짜 크림 파스타 맛.
음. 음, 음.
근데 갑자기 뒤에서 뒤통수를 불닭볶음면이 팍 쳐요 그냥.
음. 음.
약간 국물이 없어서 뻑뻑하긴 한데 이 뻑뻑한 거 되게 잘 드시네요.
너무 좋아요. 그 이렇게 봤을 때 되게 불어서 되게 막 안 씹혀질 것 같은데 입 안에서 씹으면 또 그 면에 그 씹, 그게 다 느껴져요.
너무 맛있어요. 어, 어. 감사합니다. 매니저, <laughs> 매니저님 매운 거 주신다고.
네, 불지 않았습니다. 저희를 보더니 고맙습니다.
와, 센스, 센스.
야, 고맙습니다. 얼음물까지 이렇게 주셨어요.
얼음물.
아,
아, 할렐루야. 불닭볶음면에 치즈를 섞으니까 중독성이 더 강해졌어요. 계속 들어가죠.
음. 음.
무의식적으로.
음.
스낵 같은 느낌이에요. 스낵.
예. 식사는 확실히 좀 아닌 것 같고요.
어, 식사는 아니고.
예, 예.
오, 근데 라면 두 개를 <laughs> 라면 두 개는 식사가 아니랍니다.
<laughs> 아니 뭐 간식, 간식이죠. 예.
음.
확실히 불닭만 먹기 힘든 분들은 섞어 먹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섞어 먹어야 돼요. 섞어 먹으면 안 되고 섞어 먹어야 돼요. 어, 아까 마찬가지로 아,
<laughs>
스파게티, 토마토나 이런 좀 치즈 계열의 그 스파게티와 어, 간짬뽕의 이 조합을 한번, 해산물이 들어간 아라비아타 파스타 맛을 연출을 해보겠어요.
그리고 예. 해산물.
어, 진짜 마카로니 들었네?
마카로니 있어요.
면 쪽에 마카로니 있잖아요. 샐러드로 많이 드시는 그 이렇게 튜브형으로 건조 토마토에 미트볼을 연출하는 것 같은 그런 그걸 좀 들어갔어요.
음. 콩고기. 음.
옥수수도 좀 들어갔고.
음.
간짬뽕은 진짜 유탕면에 어, 양배추, 어, 시금치, 그다음 미역. 아, 미역이 아니라 다시마인가? 다시마? 그 반만 반만 넣어주세요.
<laughs> 네, 딱 반만 넣겠습니다. 네.
음, 냄새 냄새 딱 그 저기 케찹하고 그 토마토 소스가 섞인 그런 맛. 따라리라. 어, 굉장히 되네.
반만.
되, 어, 고추장 고추장 느낌인데 절대 고추장 아니고 그
고추장 느낌? 네. <laughs>
고추장.
아니, 약간 고추장 느낌이잖아요. 어, 어, 어.
어, 완전 치즈 핑크.
이게 약 스프가 지금 군대 간짬뽕이라고 돼 있는 게 이게 한정판이래요. 네, 그래서 짬뽕.
군대 간 짬뽕.
그래서 여기 군인들의 애정라면 써 있고요. 빨리빨리 뗐습니다. 이렇게 써져 있어요. <laughs> 어, 역시 확실히 진합니다.
따라리라라 따라리라. 여기는 색깔은 불닭볶음면인데 전혀 매운 내가 안 나요.
음, 음.
해산물 향이 굉장히 강한 이 조금 매운 간짬뽕이랑 뭐지?
음. 토마토와 시-, 시큼내.
어, 또 시큼
<laughs> 시큼한 냄새.
시큼하면 좀 뭐 이게 발냄새나 뭐 이런 게 연상되잖아요.
<laughs>
자, 이렇게 섞으면은 진짜 매운 파스타 아라비아따가 되겠죠?
음.
어, 얘도 수분이 없긴 마찬가지.
예.
아, 오늘 수분과의 싸움인데요.
음.
자, 덜어볼게요.
스파게티. 어이구, 또 하나가 되었어요. <laughs> 냄새가 고추장 냄새 나요.
고추장이 우리 매운맛만 생각하는데 고추장이 단맛과 신맛이 굉장히 강한 향신료예요.
예.
고추장이 외국인이 먹었을 때.
예. 아, 그쵸.
그래서 이 신, 신맛과 단맛이 있는 스파게티랑 이 매콤한 간짬뽕이 합치면은 진짜 고추장이 향이 나는 거예요.
음. 매콤. 음. 약간 근데 재래식 고추장 냄새.
그죠? 아까 집에서 나는 거.
<laughs> 재래식 고추장. 아, 시골에서 와서.
스파게티 알아요?
아이고, 아, 잘 압니다. 잘 서울 산지 오래됐습니다. 같이 먹나요?
한번 드셔보세요. 나도 먹어도 되나?
음. 음?
약간 매운맛이 좀 덜해서 좀 더 넣으려고요.
네. 진짜 딱 고추장 맛 나요, 지금.
음.
고추장 비빔면을 먹는 느낌?
냄새가 좀 더 좋아지는데?
다 넣었어야 했나 봐요. <laughs>
내 추측이 좀 달라졌어요. 두 개니까 면.
음.
야,
아라비아따가 될 것인지, 고추장면이 될 것인지.
약간 짠 아라비아따.
어, 오, 성공이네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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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훨씬 나아요.
짠 아라비아따. 그러니까 파스타에 그 감칠맛, 해물 감칠맛이 가미된.
음, 네. 근데 되게 신선해요. 간짬뽕에서 상큼한 맛이 난다는 게 간짬뽕 상큼해요. 느끼한 비빔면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먹으면 좀 좋지 않을까.
어, 맞아요.
좀 더 저만 먹나요?
맛은, 맛은 마시고 드세요.
<laughs> 여름에 이렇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
네.
아까 그 여름에 면을 시켜가지고 네, 어, 네, 비빔면, 비빔면, 해물 비빔면으로 딱 먹으면 되겠다.
음, 얼음물, 얼음물. <laughs> 이게 신의 한 수네. 네, 이게 신의 한 수가 얼음물이었던 것 같습니다.
와. 자, 오늘은 조텍 DPG존 판교까지 와서 정말 이 DPG존에 비치된 메뉴를 한번 조합해보고 다 먹어보고 어떠셨어요?
아, 저는 라면을 굉장히 좋아하는 입장으로서 이 처음 접해보는 조합을 여기서 먹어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. 특히나 굉장히 인상 깊었던 그 도사마 레시피. 예, 한 번쯤은 <laughs> 여름에 도전해보면 좋지 않을까. 얼음물과 함께.
네.
네.
어, 추운 날씨에도 뭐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. 뭐 정 심심하시다면은 조텍 DPG존 그리고 뭐 다른 디피지존도 많으니까 방문하셔서 어, 겨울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도사마의 밥상 도사마.
조텍코리아의 조텍 랭미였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봬요.
안녕.